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좀 귀여운 것 같은데요. 안녕하세요. 정책홍보실 장현입니다. 제가 진짜 멀리 사는데 오늘 제 출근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그리고 오늘 당근 이벤트를 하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제 출근 메이트는 당근이에요. 그럼 당근과 함께하는 출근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쌍종 여기서 공항철도를 타고 김포공항을 가서 거기서 구호선 급행을 타고 선정릉을 가서 선정릉에서 내려서 또 버스를 타고 갈 거예요. 당근 인사. 구청장님 안녕하세요. 오늘 당근 이벤트 있어서 스튜디오에 준비를 하러 갈 거예요. 이렇게 당근 쓰고 이렇게 옷 입고 홍보를 할 건데 짠! 그래서 좀 귀여운 것 같은데요. 강남구청이랑 단골 맺으면 또 상품을 가져가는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했어요. 당근밭. 당, 단골 해드렸거든요. 저쪽 가서 그거 뽑으시면 돼요. 당근. 네. 오! 근데 카드, 아버님 제가 카드 지갑까지 해드렸어요. <laughs> 이거 저희 카드 지갑이거든요. 에코백이랑. 감사합니다. 한 건 했다. 당첨 백 퍼센트 당근 뽑고 가세요. 당근 이벤트 참여하세요.
네, 당첨 백 퍼센트 당근 뽑고 가세요.
여기요. 이거 옷에 뭐 묻은 거 지울 때 쓰는 거예요. 핸드폰 가져. 어, 누나 당근은 주면 안 될까? <laughs>
Yesterday.
주임님 알아보는 사람 따로 있었어요?
응, 없어.